215쪽 파동의 진행과 굴절, 파동에 대한 내용이죠. 네, 같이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입니다. 그림 가나는 파동 PQ의 변위를 시간에 따라서 나타낸 것이다. PQ의 속력이 같다고 합니다. 근데 가, 나의 파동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가는 한 번 진동하는데 걸린 시간이 1초죠. 즉 주기가 1초라는 뜻이에요. 그에 비해서 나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진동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0.5, 즉 주기는 0.5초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주기하고 진동수는 역수관계죠. 그렇죠? 진동수는 1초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진동수는 1초가 아니죠. 진동수는 1Hz. 네, 헤르츠. 1초에 한 번 진동한다는 뜻이고요. 그 다음에 나 같은 경우에는 주기가 0.5초이기 때문에 진동수는 2Hz다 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속력이 같다고 합니다. 우리가 파동의 속력은 진동수하고 파장을 곱해서 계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진동수가 가는 1이고 나는 2예요. 그러면은 속력이 같기 때문에 파장이 2, 그 다음에 나는 1 이어야지 이제 말이 되겠죠. 예를 들어서 파장이 얘가 2m, 얘는 파장이 1m 이렇게 이제 설정이 돼야지 속력이 같은 파동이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럼 진동수는 P가 Q의 2배이다. 아니죠? 네, Q가 2배입니다. 파장은 P가 Q의 2배이다. 맞습니다. 0.5초일 때 파동의 변위의 크기는 물어봤어요. 그러면은 0.5초가 이때잖아요. 그렇죠? 요때. 자, 요때 변위의 크기는 둘 다 0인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1번입니다. 그림은 같은 속력으로 진행하는 파동 PQ의 어느 순간의 변위를 X에 따라 각각 나타낸 것이다. 그림 나는 점 D인 위치에서 P의 변위를 시간에 따라서 나타낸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은 지금 요 P하고 Q 파동을 이제 비교를 했을 때 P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게 거리입니다. 거리, 그쵸? 네, 거리예요. 위치이기 때문에, 얘가 위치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파동이 한번 이렇게 이제 한 파동이 진행을 했다는 얘기죠. 그렇죠? 파동이 한 번 진동할 때 진행하는 그 위치, 즉 그러니까 우리가 파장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파동이 한 번 진동할 때 이동한 거리, 즉 파장은 P는 2D고요. Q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진동하면은 D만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또 여기서 속력이 같다고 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파동의 속력은 진동수 곱하기 파장이기 때문에 P의 진동수, 네, 진동수가 P가 예를 들어서 1Hz면 Q는 2Hz여야지 곱하면은 같겠죠, 그렇죠? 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은 지금 이 파동이 P랑 Q 중에서 누구를 나타내는 것이냐? 근데 P라고 지금 얘기를, 요 D 지점에서의 P의 변위를 시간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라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P에 지금 한 번 진동하는데 걸리는 시간, 주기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주기는 2T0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진동수는 역수니까 요거라는 것을 알 수 있고, Q는 2배이기 때문에 T0분의 1, 주기는 T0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진폭은 P가 Q보다 작다. 자, 진폭은 P는 요만큼이고 Q는 요만큼이니까 P가 Q보다 작다, 맞죠? 네, P의 진행 속력은 네, 진동수랑 파장 곱하면 되니까 니은은 맞습니다. Q의 진동수는 T0분의 1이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네. 그래서 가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파장을 알 수 있고요. 나를 통해서 알 수 있는 거는 주기하고 진동수를 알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3번입니다. 그림은 밀폐된 공간 AB의 음파가 발생되는 스피커가 놓인 모습과 밀가루 입자의 모습을 각각 나타낸 것이다. 즉, 그러니까 이 실험은 대충 이런 실험인 것 같아요. 스피커에서 음파가 발생을 하면 이 음파 때문에 이 밀가루들이 음파의 영향을 받아서 이렇게 특정한 모양으로 이렇게 밀가루들이 정렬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를 이제 생각을 하는 거겠죠. 그렇죠? 이 음파에 따라서 마루골, 마루골 이런 식으로 예를 들어서 그런 식으로 밀가루들이 정렬을 한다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근데 A, B 모두 매질이 있을 때 A의 스피커 진동은 B에 전달된다고 매질이 있으면은 A, B 모두의 매질이 있으면은 진동이 전달이 된대요. 근데 그림으로 봤을 때는 진동이 전달된 흔적이 전혀 안 보입니다. 왜냐면은 A에는 공기가 채워져 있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죠. 왜냐면은 스피커, 음파잖아요. 음파는 네, 매질이 있어야 됩니다. 대표적으로 공기가 있죠. 그렇죠? 공기가 있어야지 음파가 전달이 되는데 공기가 채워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음파가 전달이 안 되고, 그럼으로 인해서 이
이 밀가루들이 일정한 형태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한 상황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이고요. 스피커에는 종파, 음파는 종파입니다. 종파는 진행 방향과 진동 방향이 나란한 그런 파동을 종파라고 하죠. A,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야 되죠. 그렇죠? 왜냐하면 음파가 전달이 안 되기 때문에 음파 전달이 안 되기 때문에 진공 상태고요. B에는 스피커 진동이 전달이 안 돼서 밀가루들이 무작위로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4번입니다. 그림은 진행 방향이 반대인 서로 다른 물결파 위에 동일한 스타이로폼 조각도 순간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여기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되어 있습니다. 물결파의 파장은 여기 밝은 곳부터 밝은 곳까지 요 거리가 파장이겠죠? 가가 나보다 길다. 이거 맞습니다. 가, 나에서 어두운 지점, 여기 어두운 지점은 골을 얘기하는 거거든요. 골은 물결파의 진행과 상관없이 항상 어두운 지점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마루, 골, 마루, 골. 파동은 계속 마루, 골, 마루, 골을 반복하죠. 그러니까 밝았다, 어두웠다, 밝았다, 어두웠다를 반복할 겁니다. 밝고 어두운 것을 반복하겠죠. 그렇죠? 네. 그 다음에 스타이로폼 조각은 움직인다라고 돼 있는데 우리가 이제 파동이 진행할 때 대원칙이 매질은 제자리에서 진동하죠. 그렇죠? 매질은 제자리에서 진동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직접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에요. 네, 5번입니다. 가다는 오른쪽으로 진행하는 파동 PQ의 변이를 위치 또는 시간에 따라 나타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위치가 있으면 우리는 파장을 알 수가 있고요. 시간이 재 있으면은 시간에 대한 정보가 있으면은 주기를 알 수 있습니다. 즉 P 같은 경우에는 한 번 진동하는데 2m를 갔어요. 파장이 2m입니다. 네. 그리고 P가 한 번 진동하는데 1초가 걸렸어요. 주기는 1초입니다. 네. 대신에 Q는 한 번 진동하는데 2초 걸렸기 때문에 주기가 2초다 라고 알 수 있겠죠? 네. P의 파장은 2m이다 돼 있어요. 파장 2m 맞죠? P의 속력은 진동수 곱하기 파장 아니면은 주기분의 파장으로 계산할 수 있기 때문에 2m per second라고 할 수 있고요. 진동수는 P가 Q의 2배다. 진동수는 주기의 역수죠. 진동수 1Hz, 진동수 0.5Hz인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2배가 맞습니다. 네, 다음은 여러 종류의 파동을 나타낸 것이다. 음파, 지진파, 자외선. 네, 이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진공에서 전달되는 파동. 자, 음파는 매질이 있어야 돼요. 대표적으로 공기죠. 그렇죠? 물론 공기, 뭐 고체, 액체, 기체 상관없어요. 음파는 사실은 매질이 있어야 됩니다. 지진파는 땅이죠. 그렇죠? 자외선은 이제 빛, 전자기파기 때문에 매질이 필요 없습니다. 필요 없다. 필요 없다는 거는 없어도 전달되고 있어도 전달된다는 거예요. 진공에서 전달되는 파동은 자외선 맞죠? 음파는 종파이기 때문에 진행 방향하고 진동 방향이 수평이에요. 틀렸고, 역학적 파동은 음파하고 지진파. 네, 그렇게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틀렸습니다. 네. 역학적 파동은 말 그대로 이제 어떤 물체 움직임에 의해서 전달되는 파동들을 통틀어서 얘기하는 말이겠죠. 네, 1번입니다. 자, 7번. 파동의 속력 공식을 파동의 주기와 진동의, 그러니까 파동의 속력은 네, 진동수 곱하기 파장 또는 주기분의 파장이기 때문에 주기하고 진동수는 역수관계죠. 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8번입니다. 그림과 같이 물이 담긴 반원통 표면의 점 O에다가 단색광을 각 세타로 입사시켰더니 단색광이 O로부터 점 P를 향하는 반사광, 반사되는 거죠. 그 다음에 굴절광으로 나눠진다. 그 다음에 요 각도가 요 각도, 입사각이죠. 입사각이 굴절각보다 크다. 네. 그렇다면 네, 입사각이 굴절각보다 크다는 거는 물의 굴절률이 공기보다 크다는 얘기죠. 그렇죠? 굴절률은 공기가 물보다 작다. 네. 세타가 커지면은, 그러니까 즉 입사각이 커지면은 굴절각도 당연히 커집니다. 입사각이 요렇게 커지면은 굴절각도 거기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커져야 돼요. 그렇죠? 네. 반사광이 A 여기에 도달하려면은 네, 지금 각도보다 더 크게 쏴야지 반사돼서 A에 도달할 수 있겠죠. 네, 그래서 전부 다 답이다 골라주시면 크게 어렵지 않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림은 공기에서 매질 A의 점 O로부터 입사하는 단색광의 진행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반지름이 5인 원을 그렸을 때 이게 여기 5죠, 그렇죠? 네. 원과 단색광이 만나는 점으로 법선까지, 이게 법선입니다. 그렇죠? 거리는 4cm, 2cm다. 굴절률을 구하시오. 우리가 이제 스넬의 법칙, 네. N1 세타, 사인 세타 1은 N2 사인 세타 2, 요걸 활용하면 되겠죠. 그렇죠? 공기의 굴절률 1, 그 다음에 요 각도의 사인 값은 5분의 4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N2는 이제 A 물질의 굴절률이고요. 그 다음에 사인 5분의 2, 이렇게 하면은 A의 굴절률은 2가 나온다. 그래서 스넬의 법칙 활용하셔가지고 푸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10번입니다. 네, 사진은 더운 여름 아스팔트에 나타난 신기루의 모습. 신기루가 나타나는 거는 이제 지표면이 있는데 지표면 바로 위에 공기가 그 위에 공기보다 더 뜨거워져서 그런 거잖아요. 그렇죠? 우리가 공기 같은 경우에는 뜨거워지면은 밀도가 작아진단 말이에요. 밀도가 작아지면서 이제 그 빛의 속력이 더 빨라져요. 네, 그렇지 않은 것보다 더 빨라지게 돼서 이제 요렇게 이제 굴절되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빛의 굴절 현상으로 설명할 수 있고, 아스팔트 표면의 공기의 밀도는 아스팔트 표면 위에서의 공기의 밀도보다 크다. 그러니까 표면에서의 공기 밀도 요거 얘기하는 거고요. 그 위는 여기를 얘기하죠. 그러니까 더 뜨거운 곳이 밀도가 더 작아요. 네, 그래서 틀렸습니다. 작다. 네. 왜 밀도가 작냐라고 하면은 공기들이 뜨겁다는 거는 활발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이 부피, 그러니까 부피가 크기 때문에 그 입자 사이의 간격이 더 커요. 그럼 밀도라고 하는 거는 부피분의 질량이잖아요. 같은 부피에 이 공기 입자들이 퍼져 있기 때문에 질량이 더 작다. 그래서 밀도가 작습니다. 아스팔트 표면에서의 빛의 속력은 표면 위에서의 빛의 속력보다 빠르다라고 얘기할 수 있을까요? 밀도가 작아서요. 그러니까 밀도가 작으니까 이게 왜 빠르냐면 빛이 공기가 이렇게 공기 입자들이 많은 곳을 지날 때, 공기 입자들이 이렇게 듬성듬성한 곳을 지날 때 이제 방해받는 정도를 생각해 보시면은 빛이 지나갈 때 공기 입자가 더 이렇게 빽빽하게 모여 있을수록 방해를 많이 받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뜨거운 곳에서는 밀도가 작아서 공기 입자들이 부딪히는 상황이 적게 일어나겠죠. 그래서 빛의 속력이 더 빠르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1번입니다. 그림은 매질 안에 놓인 11번. 그림은 매질 안에 놓인 재질이 Q인 직각 프리즘의 수직으로 입사한 단색광 A가 반사와 굴절을 하며 진행하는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자, 우리가 반사기 때문에 요렇게 이제 법선을 요렇게 이제 그어보면요. 요렇게. 네, 당연히 요 입사각하고 반사각은 당연히 같아야 하고요. 그쵸? 네, 여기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굴절률은 P가 Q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면은 지금 하얀색이 Q예요. 하얀색에서 회색으로 진행할 때 지금 입사각이 네, Q, 아, 는이 아니죠. 그쵸? 네. 입사각이 굴절각보다 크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그렇다면 네, 굴절률은 P의 굴절률이 더 크겠죠? 네. Q에서 P로 입사하는 A의 입사각은 45도이다 라고 돼 있는데, 이거는 뭐 네, 요거는 그냥 이제 수학적인 것 같아요. 요게 90도고 여기가 이제 45도잖아요. 그렇죠? 여기가 이제 45도여가지고 자연스럽게 수직으로 입사하니까 이 각도는 45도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사실은 이게 직각 프리즘이라고 돼 있지, 네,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얘기한 적은 없는 것 같거든요. 그죠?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 좀 애매합니다, 사실상. 근데 일단은 그냥 이게 저기 직각 이등변 삼각형이라고 생각하시고 문제를 접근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A의 반사광과 굴절광의 진동수는, 자, 파동이 진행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매질이 바뀐다 하더라도 진동수는 변하지 않는 게 중요하죠. 그렇죠? 네, 그래서 5번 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12번. 물속에 잠긴 다리를 물 밖에서 관찰할 때 실제 물속에 잠긴 다리 길이가 더 짧게 보이는 까닭을 서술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요거는 뭐 여러분들의 교과서에 있는 표현이나 이런 거를 가지고 얘기하시면 되는데, 제가 이제 핵심을 설명을 드리면은 그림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그림 실력이 딱히 뭐 좋은 건 아니지만 여기 발입니다. 발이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이제 이 다리를 관찰을 하잖아요. 그렇죠? 관찰을 하는데 관찰한다는 건 무슨 말입니까? 여기서부터 오는 빛을 관찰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어딘가에서 빛이 와서 얘가 반사돼서 내 눈에 들어와야 돼요. 내 눈에 들어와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여기가 물이라는 사실이고 여기가 공기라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직진해야 되는데 이렇게 꺾이는 거죠. 이렇게. 네. 나갈 때 이렇게 꺾입니다. 그러면은 우리는 이제 어떻게 생각하냐면은 사람은요, 빛이 그러니까 빛이 꺾인다는 걸 뇌에서 인식을 못해요. 빛이 직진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 요 빛은 여기에서부터 왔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면은 발가락이 여기에 있다고 생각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더 다리, 그러니까 다리 길이를 짧게 그렇게 느끼는 까닭이, 그러니까 물에 잠긴 다리 길이가 짧게 보이는 이유가 이제 빛의 굴절 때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네, 13번입니다. 네. 지금 물결파죠, 그렇죠? 물결파고요. 물결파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이 파면, 물결파가 진행하는 이 면에 수직인 선을 요렇게 그어주면요. 수직인 선을 요렇게 그어주면, 네. 수직인 선을 요렇게 이제 그어주시면은 우리가 마치 빛이 진행하는 것과 똑같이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무슨 말이냐면 요렇게 이제 얘기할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물결파는 우리 어색해요. 근데 이 파면에 수직인 선을 그으면은 지금 빛이 진행하는 거랑 같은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요 각도가 30도예요. 네, 왜냐면은 요게 직각이거든요. 여기도 직각이고요. 60도여서 얘가 30도입니다. 그리고 요 각도도 마찬가지로 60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60도죠. 그렇죠? 그러니까 30도로 진행해서 입사가 네, 60도로 굴절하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고요. 그렇죠? 그렇단 말은 네, A의 굴절률이 B의 굴절률보다 크다. 뭐 이런 식으로 네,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근데 여기 얘는 이제 빛이 아니고, 네, 생각해볼까? 빛이 아니고 물결파잖아요. 그렇죠? 그래가지고 여기서는 물결파에서는 파장이 길수록 깊은 물이에요. 깊은 물. 네, 이거 얕은 물. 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물결파의 파장은 A가 B보다 작다. 맞죠? 그렇죠? 파장은 요게 파장이잖아요. 요게 파장이기 때문에 진동수는, 자, 파동이 진행할 때는 진동수는 변하지 않습니다. 변하지 않는다. A에서 B로 입사할 때 입사각은 60도가 아니고 30도죠. 그렇죠? 네, 그렇게 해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4번입니다. 그림은 A에서 B로 입사하여 진행하는 단색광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단색광의 입사각은 30도이고 굴절각은 45도이다. 자, 그러면은 B의 굴절률하고 A 중에서 A의 굴절률이 더 크다. 이렇게 이제 바로 대답할 수 있겠죠. 진동수는 같아야 돼요. 파동이 진행할 때 계속 반복해서 나오죠. 진동수는 같고요. 자, 속력은 굴절률이 작을수록 속력이 큽니다. A가 B보다 빠르면 안 되겠죠. A에 대한 상대 굴절률, 네, 스넬 법칙을 이용해가지고 MB sin 45도, NA sin 30도. 네, 그래서 A에 대한 B의 상대 굴절률이니까 요거 이제 A에 대한 B의 상대 굴절률이죠. 그래서 sin 45도에다가 sin 30도 이렇게 답을 해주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5번입니다. 자, 그림은 연속적으로 발생하여 X 방향으로 진행하는 파동의 시간 t0인 순간의 변위를 위치 X에 따라 나타낸 것이다. 파동은 진행 속력이 일정하고 주기가 2초래요. 자, 근데 지금 이게 위치잖아요. 그렇다면은 파동이 한 번 진동하는데 4m를 갑니다. 4m를 가고 주기가 2초면은 속력은 주기분의 파장. 그래서 2m per sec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1초에 2m씩 가는 거죠. 그렇죠? 네.
근데 t가 t0초일 때 9m 지점에서 파동의 변위가 처음으로 마이너스 1m가 된다라고 그렇게 지금 얘기를 합니다. 그럼 몇 초 뒤에 마이너스 1m 변위가 여기 9m 위치에 도달하겠는가, 이제 그 얘기잖아요. 그러면 마이너스 1m 변위는 여기에 여기. 네. 그렇다면 처음으로 얘가 되는, 처음으로 마이너스 1이 되는 거니까 9m 지점에 이 마이너스 1이 몇 초 뒤에, 네, 몇 초 뒤에 도착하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렇죠? 근데 지금 네, 몇 미터 떨어져 있어요? 네, 3에서 9니까 6m 떨어져 있죠. 파동이 진행하는데 2m per sec죠. 그렇죠? 그럼 6m 가려면은 3초 뒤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자, 16번입니다. 그림은 서로 평행하며 나란하게 놓여있는 매질 ABC에서 입사각 세타로 매질 A에서 매질 B로 진행하고 입사각 R로 매질 B에서 매질 C로 진행하는 단색광의 모습을 나타낸 것이다 라고 돼 있어요. 여기 딱 보시면은 매질 A, 이제 세타하고 R 중에서 R이 더 커요. 그렇다는 말은 네, 매질 A의 굴절률이 B보다 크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정말 우연히도 B하고 C, 그렇죠? 네, R로 갔는데 세타로 갔다는 거는 결론적으로 A하고 C는 같은 물질 또는 굴절률이 같다고 이제 네, 얘기할 수밖에 없죠. 그렇죠? 왜냐하면은 스넬 법칙에 따라서 는 MB sin R이죠. 그렇죠? 근데 MB sin R이 NC sin 세타여야 해요. 그러니까 얘랑 얘가 이게 같아야 되니까 네, 당연히 같을 수밖에 없습니다. 파장은 굴절률이 클수록 파장이 짧죠. 그렇죠? 네. 아이고. 람다. 그래서 A가 B보다 짧다 맞습니다. 속력은 B에서가 C에서보다 느리다. 네. 지금 이제 굴절률이 클수록 속력이 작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네, B가 C보다 느리면 안 되죠. 그렇죠? 그래서 답은 3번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17번입니다. 그림은 구간 A에서 구간 B로 진행하는 네, 순간 굴절하면 진행 파면 물결파입니다. 물결파 제가 말씀드렸듯이 물결파의 수직인 선을 요렇게 네, 요렇게 그어주시면은 조금 쉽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그림을 90도 돌리세요. 네, 요렇게 그으면은 네, 요 각도로 입사해서 요 각도로 돌아온 걸 알 수 있고, 요 각도는 60도고요. 요 각도는 세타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네, 세타가 60도보다 클 수가 없죠?
파장은 딱 봐도 A가 큽니다. 네. A에서 B로 진행하는 물결파의 입사각은 60도죠. 그렇죠? 그래서 쉽게 니은이 답이다 라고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18번입니다. 그림은 매질 A의 점 P의 입사각 세타로 입사한 빨간색 단색광이 A를 통과해서 스크린 위에 점 Q까지 진행하는 모습을 나는 매질의 굴절률을 단색광의 파장에 따라서 나타낸 것이다. 자, 보시면은 파장이 길수록, 파장이 길다는 거는 극단적으로 표현해서 여기가 빨간색이라는 거죠. 그렇죠? 가면 여기가 보라색이라는 뜻입니다. 즉, 그러니까 보라색일수록 굴절이 더 많이 된다. 더 많이 꺾인다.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 마침 그죠? 파란색. 네. 파란색이 이렇게 진행하잖아요. 그러면은 더 많이 꺾이고, 네, 더 많이 꺾이는 거예요. 이렇게. 그쵸? 아니면은 만약에 보라색이다. 파란색보다 더 많이 꺾여요. 파란색보다, 제가 이게 과장되게 그리기 때문에 실제하고는 좀 많이 다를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어쨌든 간에 빨간색이 요 정도 꺾인다면 파란색은 요 정도, 보라색은 요 정도 꺾어야 돼요. 이 그림을 봤을 때, 그래서 보라색하고, 네, 빨강색 이렇게 이제 봤을 때 굴절률이 색깔에 따라서 차이가 난다고 일단은 그냥 우리가 안 배웠다 치더라도 이 그래프 정보가 주어져 있잖아요. 그렇죠? 이 정보를 바탕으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네. A의 굴절률은 진동수가 클수록, 파장이 짧을수록 굴절률이 크니까 진동수가 클수록 맞죠? 그렇죠? 네. 파란색을 P에 입사시킬 경우에 스크린에 도달한 단색광은 Q의 아래쪽에 위치하죠. 그렇죠? 네. 세타를 증가시키면은 스크린에 도달하는 단색광은 Q의 위쪽에 위치한다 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 한번 볼게요. 네. 세타를 증가시킨다고 돼 있네요. 그렇죠? 그럼 세타를 증가시키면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과장하면은 그러면 여기도 한 요 정도로 돼야 돼요. 그렇죠? 그러면 꺾이는 게 요렇게 꺾여야 되니까 Q보다는 그래도 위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파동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크게 어렵지 않게 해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